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사맨입니다. 저 장사맨이 방금 전에 그 미성년자 그 셀프 신고로 해서 그 영업정지 한 달 내에 단 뭐 한 달 된 뉴스를 봤습니다. 그걸 보고서 영상을 두 번을 연속으로 올렸는데 다 거부가 되고 커뮤니티 위반으로 2회 경고를 먹었습니다. 물론 저도 자영업을 해봤고 자영업을 해본 입장에서 미성년자 단속도 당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뉴스에 있었던 그분의 심정을 너무 잘 알아서 저도 모르게 뭐 완전 뭐 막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억울한 마음에 말 톤이 좀 셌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뭐 커뮤니티 위반이 유해가 넘어서 그렇게 영상이 지워졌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지금 전국의 미성년자 여러분들도 보시겠지만 지금 그 미성년자 여러분들의 부모님이든 삼촌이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 역시도 다 가족입니다. 그리고 25만원 먹고 셀프 신고를 한 그 친구들도 생각이 짧은 건데 나중에 그 친구들도 커서 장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똑같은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그 마음이 어떨까요? 인과응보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 친구들도 아직은 어려서 단순하게 그냥 25만 원을 아끼기 위해서 신고를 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당하는 자영업자분들은 뭐 무너집니다. 무너져. 한 달 영업정지지만 그 같이 일했던 주방 이모들부터요, 홀에 일했던 직원들, 그 직원들도 직업을 잃게 될 수도 있고요. 한 달 영업정지지만 앞뒤로 한 달 한 달 하다 보면 그쵸, 이미지가 타격이 커서 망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생계에 직결된 겁니다. 생계에 직결되고 제가 너무 억울해서 그렇게 했었던 거고요. 역지사지로서 생각을 해주세요. 전국의 그 미성년자, 그쵸, 여러분들, 청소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뭐 미워한다든지 그런 건 아닙니다. 저 역시도 자녀가 있는 뭐 아빠로서 영상을 남기는 거고요. 저희 자녀라고 뭐 나중에 이런 실수를 안 저지르라는 법은 없겠지만 그래도 진짜 그 뉴스에 나왔던 그분 심정이 너무 그 억울한 게 너무 이해가 돼서 제가 뭐 XX라는 뭐 말을 그냥 XX라고 표현해서 올렸지만 진짜 너무 억울해서 그랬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뭐 이 영상까지 만약에 삭제가 되면 모르겠어요. 커뮤니티 위반 3회가 넘으면 그냥 뭐 유튜브 계정이 없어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걸 무릅쓰고 할 말은 해야겠어서 올린 겁니다.
그리고 뭐 이제 한 달 반 된 초짜 유튜버가 뭐 구독자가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래서 뭐 아쉬운 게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찌 되었든 전국의 그 청소년 여러분들 다 그 장차 여러분들도 자영업을 할 수 있는 거고, 그 지금 주위에 그쵸 일가 친척들 어떤 분들이라도 장사를 하고 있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 마음을 생각해서 제발 그러면 안 됩니다. 정말 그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뭐 폐업 때문에 힘들고 월세 밀려서 힘들고 세금 때문에 힘들고 그런 분들이 넘쳐나는데 이것까지 더 힘들게 하면 그분들을 그냥 벼랑 끝에 내보는 거랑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로 진짜 장사맨이 너무 그 마음을 백분 이해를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바로 연거푸 세 번을 올리는 건데요. 이 영상이 없어질 수도 있지만 정말 그렇다고 해도 몇 분이라도 봤으면 제발 그 전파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자영업자 여러분들도 청소년 보호법이 있지 않습니까? 100번, 1000번, 10,000번을 신분증 확인을 해도 우리들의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해서 부족함이 없으니까 제발 신분증 확인 잘 해주시고요. 그 청소년 여러분들도 제발, 저 역시도 어렸었을 때 뭐 그런 적, 뭐 속이고서 먹은 적이 있지만 저 때는 저도 몰랐었습니다. 장난인 줄 알았는데 정말 이거는 먹고 사는 문제고 그 다 아빠뻘, 삼촌뻘 다 그런 뭐 가족들이라고 생각하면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제발 그렇게 해주지 마시고 정부에서도 일방적으로 자영업자만 내몰지 마시고 쌍방 처벌이라든지 부모님의 뭐 과태료라든지 그런 법을 만들어서 자영업자들이 좀 더 그런 뭐 무섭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음으로써의 브레이크를 한번 걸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 장사의 마지막 유튜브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올리는 거고요. 이 영상이 없어지면 장사맨도 유튜브에서는 없어지는 겁니다. 뭐 아쉬움은 남겠지만 저희 뭐 딸의 그 동영상도 같이 올리고 저의 그 많은 생각들을 올려놔서 없어져서 아쉬움도 있지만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제발 자영업자 여러분 신분증 확인 잘 하시고 정부에서도 뭔가의 대책을 마련해 주시고 진짜 전국의 청소년 여러분 한때의 호기심으로 다른 사람의 인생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제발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그쵸 실천에 옮겼으면 좋겠습니다. 한때의 호기심이 나중에는 그쵸 여러분들한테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제발 그 역지사지, 그리고 동병상련, 그리고 그쵸 같은 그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마음으로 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세 번째 뭐 삭제가 되면 저 장사맨은 유튜브를 그만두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여러분들한테 제가 자극적이었으면 죄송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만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네, 그럼 장사맨 이걸로 그렇죠, 마지막 영상일 수도 있지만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자영업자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